음.
맛중의 맛, 돈맛.
그럼요. 최고 좋지.
되게 좋죠. 근데 이게 무섭다면서요, 돈맛이라는 게.
<laughs> 그럼요. 우리가 뭐든지 맛집 찾아가서 맛있으면 계속 그 집 단골하듯이요. 돈 맛이요. 무서운 맛이에요. 마약보다도 더한 맛이고, 이거를 저는 맛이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 귀신이라고 표현해드리고 싶고, 구신이라고, 돈귀신이라고 저는 표현해드리고 싶어요.
돈귀신. 음,
왜냐하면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보이지 않는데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거를 많이 얻고자 하고 갖고자 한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나는 노력한 만큼 많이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가질 거라고들 목표를 두고들 이렇게 움직이시잖아요.
맞아. 착각을 하죠.
어, 다 망각 속에서 살고 착각 속에서들 사는데, 지금 사람들이 내가 이제, 음, 오늘 이제 주제가 이제 돈 얘기, 경제 이런 얘기 속에서 참 무거운 얘기지만, 지금 사람들이 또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아니겠거니.
맞아. 음,
근데 나는 아니겠거니가 아니라 나한테도 해당이 되겠거니라고도 생각들을 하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이 시국에서 사업체를 벌리시고 아니면 이제 그 전에 벌리셨던 분인 거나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은요, 뭔가 더 나아지겠다 싶어서 이제 저희 같은 제자님들 해서 어떻게 이렇게 큰 정성들을 들이시잖아. 이제 제가 말하는 큰 정성은 굿이에요. 그러니까 신한테 드리는 정성, 조상한테 드리는 정성. 근데 지금은 그런 정성들을 조금 삼가들 하셔야 될 때야. 어, 왜냐면 전 세계의 위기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권이 바꿔서 이게 하루 이틀 된 부분이 아니에요. 뭐가 있냐면 우리가 뭐든지 이건 집에서도 실험해 보셔도 돼. 어느 동이가 됐든지 어느 그릇에다가 물을 담아 놓으시고 일정 기간 몇 년이면 몇 년 가만 냅둬 보세요. 그 안에서 썩은 내 나기 시작을 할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많이 힘든 거는 언제부터냐? 벌써 몇 수십 년 전부터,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왜냐면 돈이 원활하게 돌지 않게끔 고여놓게 묶어놨잖아.
실명제 하면서부터.
그럼요. 그, 그 묶어 놓, 놓으면서부터 투명해지자? 아니요. 제가 그랬잖아요. 형상 보이는 데에서는 누구 이름 홍길동이. 옛날에는 홍길동이가 가길동에도 썼고 나길동에도 썼는데 그 정책이 바뀌면서부터 딱 홍길동이만 할 수 있게끔 됐잖아요. 그러니까 수면 위에 올리자고 해서 투명해지자고 했던 게 결국 어떻게 수면 밑으로 검은 돈들을 모이는 돈, 묶이는 돈, 썩는 돈들을 만들어 두셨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막 여파가 인제 불거지기 시작을 하는 거야. 사실은 이게 뭐가 있냐면 전 세계의 이제 지도자들도 대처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어, 대, 어, 세계 강국들이든 선진국, 중진국, 후진국들이든지 이 지도자들은 각 나라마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위기 대처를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는 거야.
음,
모르는데 어떻게 뭔가는 해야 되니까. 뭔가는 해야 되니까 일단 급한 대로 다 급한 불들만 끄시려고 하는데 아니에요. 흐르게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 고였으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한테만 일어났다고 하는 이런 일이라고 하면은 이건 다 우리 죄겠지만 전 세계의 모든 인류의 사람들한테 다 똑같이 내린 벌이거든요. 이게 벌이라고 할 것 같으면 쏟고는 중이죠. 고였으니까 어떻게 그릇을 닦아야 되니까 쏟아내야 되는 중. 그리고 뭔가 돌아가려고 하면 어떤 동기부여가 돼야 되는 이런 중.
음.
그러니까 지금 자영업 시작하시고 탄탄한 프랜차이저를 믿고 계약을 하셔갖고 뭐 어딘가에 가서 나만 사업 잘 되고 저만 돈 잘 벌게 정성 들이셔도요. 지금은요 신이요 그거를 안 보세요. 지금 신이 굽어보지를 않아요. 신이 지금 뭐를 굽어보고 계시느냐. 사람을 속고는 중이기 때문에 욕심을 내는 거를 안 도와주세요. 개인이 아무리 운기가 뛰어나다고 해도 지키느냐고들 지금 중요한 거지. 지키는 정성을 하는 거는 찬성이야. 내가 만약에 십억이 있어. 십억이 있는데 여기에서 안 잃어버리느냐고 감사해서 내가 사시육신이 멀쩡해서 큰 병 안 들어서 내 조상님한테 감사해서 드리는 정성은 바락이 없는 정성은 하셔도 되는데 내가 뭔가를 벌려놓고 드리는 정성들은 지금들 조금 다들 자중들 하시고 하시는 게 어떤가 싶어.
그럼 지금 재수굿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무슨 재수를 받아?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요. 어디에다가 무슨 정성을 들여서 무슨 재수를 받아? 무슨 재수 받을 일이 있어요?
음, 그냥 막,
없잖아. 지금 있는 사람들도 다 폐업하기 바쁘고 지금 뭔가 정리 중인데 어 그래 열 개의 자영업 중에 아홉 개가 폐업을 하고 내가 지금 피자집이 우리나라에 전국에 열 개밖에 없는데 아홉 개가 문을 다 닫았어.
음,
나만 하면 나 하나만 하면은 돈 벌겠지? 아니요. 그 하나가 돈을 왜 못 버는 줄 아세요?
인지도가 없기 때문에.
찾질 않으니까.
그럼요. 안 찾아서 안 팔린다는 거. 이치가 그렇잖아.
음.
맞잖아. 나만 하면 돼? 아니야. 제가 분명히 얘기 드렸잖아. 나도 해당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들은 잘 지켜야 돼. 근기적으로 잘 지키시는 게 중요한 거야. 뭘 벌리려고 하지 마세요. 뭐를 벌리는 순간 다 까먹습니다. 아무리 운이 난다 긴다 하고 대운 아니라 대대대 대운이 들었다고 하더라도 운작용을 하실 수가 없어. 그 운이 이제 그런 작용을 하지. 내가 몹쓸병에 걸렸는데 수술을 했는데 좋은 의료진을 만나서 빨리 회복을 하거나 병이 완치가 되거나 어 이제 이러는 일, 아니면 이제 집안에 경사나는 일. 우리 딸이 시집을 갔는데 애를 만약에 몇 년째 못 갖고 있다가 아이를 가져갖고 이게 집에 이렇게 경사나는 일로 운이 작용을 하고 어 이렇게 돌아가지. 지금은 돈이 제가 고였다고 그랬죠. 정체됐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번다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시대의 흐름, 시대의 운기에 따라서 살아야 된다 그 말씀인 거잖아요.
그렇죠.
시대의 흐름이 안 좋을 때는 내가 몸을 낮추고.
그럼요. 근데 사람이 이게 나만 안 좋아서가 아니라 안 좋은 기운이 내 나라에 다 내려와 있잖아.
음.
우리가 하늘 아래 살지 하늘 위에 절대 못 살기 때문에 눈을 뜨고 있어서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봤잖아. 내가 지금 이렇게 봤는데 내가 내 눈으로 하늘을 보고 있다. 이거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 내가 하늘을 볼 수 있는 자들은 하늘 밑에 있기 때문에 자중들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하늘이 안 보인다. 그러면 어떡해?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그분들이야 뭐 가는 곳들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분들이 좋은 데 가기 위해서 어 우리가 저기 뭐야 진호개를 정성을 들여드리든지 이런 정성은 들여도 되지. 이런 거는. 근데 나만 혼자 잘 먹겠다고 정성을 들여서 위기는 조금 극복하실지 모르겠지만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의 소득으로 다 많이 벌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보는 건 그래요. 제가 보는 건 그러니까 물론 저한테 뭐 지금 이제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없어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모르겠어. 국운이라고들 우리가 흔하게 하죠. 나라가 돌아가고 세계가 돌아가는 거를 보시는 제자님들이라고 하면 무리한 일 절대 안 시킵니다. 어. 나 당장 내 목구멍이 포도청에서 내가 벌어먹기 위해서 그런 무리한 일들을 안 시키세요. 그게 신이 제자를 만들어 놓은 거고 정법대로 가시는 제자님들은요.
그런 길을 안 가고 계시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않은 길을 가시는 분들은 지금 그분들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는 것만 아셨으면 좋겠어.
그게 혹세무민하는
그렇죠. 생계가 달렸잖아.
그러니까 흘리고.
그렇지. 어, 그게 내가 그랬잖아 아까. 돈 귀신, 사랑 귀신, 산 귀신, 귀신 마구니 속에서도 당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안 당하시려고 하면 어떻게? 상식선 안에서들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음.